네, 안녕하세요. 기우쌤입니다. 제가 며칠 전에 저랑 같이 일하는 디자이너, 저랑 스태프생활 같이 했던 다미라는 친구가 하고 갑자기 의도치 않게 촬영을 하게 됐는데 그 영상이 제가 봤을 때 너무 재미있어가지고 리뷰 영상을 한번 찍어볼까 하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리뷰 영상은 처음이긴 한데 뭐 일단 제가 갑자기 일을 하다가 밥을 먹고 있는데 다미가 브이아이피실로 데리고 가더니 갑자기 <laughs> 카메라가 설치가 되어 있고 그냥 그렇게 막 찍은 영상이에요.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섹시하면 어떡해?
그게 문제야. 너무 섹시할까봐. 잠깐 걸치고 있어.
다이어트 중이었어가지고 고구마, 닭가슴살 간 거 그거 먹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갑자기 뭐라고 해서 왔는데 가발하고 막 이렇게 있어서 일단 맞춰줬죠. <laughs>
아쉽지만 숏컷 모델이 없는 관계로
아! 쇼컷 모델이 없다고 저를 가져다 썼더라고요. 댓글 보니까 막 새치 보인다고 다미 구독자분들이 기우쌤 새치 어떡하냐고 댓글이 있었는데 저는 나이 먹어서 새치가 지금 많은 게 아니고 원래 저는 고등학교 때부터 새치가 많았어요. 항상 그냥 염색을 해왔던 거고 뭐 그렇게 슬퍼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윗머리를 빼서 밑에 연결시켜줍니다. 이거 진지한 영상이야. 왜 영상을 망쳐 얼굴로.
제가, 제가 지금 먹고 있는 게 닭주스예요. 닭가슴살 간 거. 근데 사람들이 이 영상 보고 아프가 나온든가 그거 닮았다고 <laughs> 댓글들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때까지만 해도 제가 이거를 진짜 영상으로 안 쓰는 줄 알았어요. 찍다 보니까 아 이게 촬영이구나.
이거 큰일 났어 여러분. 얼굴이 뭘 해도 역같네. 잠깐만.
엿 같다고. <laughs> 제 얼굴 보고 엿, 엿 같다고. 내 얼굴이 엿 같대.
아이씨, 얼굴 치워라 진짜. 나 쳐다보지 마라. 자, 이렇게. 오! 오! 진짜 예뻐지고 있죠 여러분 진짜.
다미랑 저랑 안지 진짜 오래됐어요. 다미가 열아홉 살 때, 그리고 제가 스물두 살 때 청담동 딱 처음 입사해서 다미가 첫 선배가 저였고 저는 두 번째 후배가 다미였을 거예요. 그래서 진짜 그때부터 계속 봐와서 십 년 됐네? 그러니까 저희가 진짜 같이 촬영하면 너무 웃긴 친구인데 너무 비방용 멘트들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그걸 못 보여드리는 게 좀 아쉽네요.
아이씨, 차라리 욕을 해. 그 표정으로 있을 거면. 이걸 보면 진짜 예뻐. 감쪽 같아 약간.
네, 머리띠를 한 개 놨다.
어, 진짜 예뻐. 여러분 어떤가요? 진짜 솔직히 예쁘죠? 진짜.
머리띠를 한 개 더 예쁜 것 같아. 나 조명 켜려고 리모컨 튼 건데, 든 건데 때리는 줄 알고 쫄아가지고.
여러분 안 예뻐요 진짜? 이렇게 간단하게 연출을 <laughs>
아! 아! 야! 아니 레온이가 귀를 그냥 뚫으려고 그러더라고 여기.
진짜 예뻐.
이거 우리 엄마가 볼까 무섭다. 아우 못 보겠다. 어머, 이 언니 어깨가 넓으시네요.
일단 그리고 이제 이런 나머지 잔머리는 잘, 특히 연결되는 부분 있죠. 그런 뜨는 부분도 스프레이로 하면 <laughs> 되게 지저분하고 약간 이런 걸로 이렇게 잔머리만 살짝 물려주시면 훨씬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기 때문에 딱딱하지 않고, 그리고 왜 머리 끊어지거나 막 윗머리가 짧고 이럴 때 연출할 때 힘들잖아요.
음. 다미가 촬영할 때마다 제 거 제품 홍보해준다고 잔머리카락 쓰더라고요.
여기 제일 중요한 거, 입구에 소량을 덜어서 연결되는 부분에만 빗질하듯이 이렇게 해주시면 시간이 지나도 잘 뜨지 않고 예쁘게 연출하실 수 있어요. 효진이 유튜브 찍고 진짜 많이 물어보시는데 얘가 만든 거예요. 제가 만들어 달라고 했어요. 너무 쓰고 싶어서.
아, 근데 여기 머리가 있으면 훨씬 나았겠다. 아쉽다.
어, 너무 아쉽...
여기 옆머리가 짧아가지고 여기가 이렇게 사이드뱅처럼 길었으면 훨씬 더 긴 머리가 잘 어울렸을 텐데.
욕심이에요, 욕심. 연출을 해보았는데요. 그래서 앞머리는 또 두상에 맞게 꼭 뚜껑을 내 머리로 덮을 수 있는 반가발로 하셔야 이렇게 자연스럽고 예쁘게 연출하실 수 있습니다.
나름 마음에 들었어.
마음에 드세요?
머리띠를 한 게 나은 것 같아. 네.
액정 보고 조금 표정 환하게 지어주세요. 환하게.
<laughs>
<laughs>
왜?
예쁘게 해주세요. 예쁘게. <laughs> 근데 이렇게 하셔도 너무 <laughs> 괜찮으신 것 같아요. 이런 잔머리 잘 연결시켜주는 게 아주 중요해요. 이렇게 연결을 하는 거 이렇게.
딩커.
아, 쳐다보지 말라고! 옆에 보라고! <laughs>
아니 잠깐 쳐다봤는데 잠깐 쳐다봤는데 뺨을 두 대를 얻어맞고 귀걸이도 떨어지고.
나 안 쳐다보면 되는 일이잖아.
제가 여기서 니킥을 한 세 대를 때렸는데 편집자분이 편집하셨나봐요. 진짜 세게 때린 건 아니고 이 저희가 평소에 엄청 격하게 놀아요. 제가 여기 아직도 흉터가 남았는데 영상이었나 사진이었나 올려드릴게요.
그냥 네 얼굴 촬영만 해. 왜? 엄청 쉽고 간단하게 여름 쇼컷 긴 머리 스타일링을 보여드렸습니다.
쳐다보지 말고 지 얼굴 촬영만 하래.
어떠신가요?
어, 너무 마음에 들어요.
마음에 들어요?
네.
이제 썸네일 한번 찍을게요. <laughs> 아, 그럼 우리 이제 마무리 해볼까요? 쇼컷 긴머리 스타일링 잔머리 카라랑 팟피스를
저 애교머리 사이드뱅 만들어 보겠다고. 근데 저렇게 가리니까 훨씬 낫지 않아요? 이렇게 하면 되죠.
어, 됐어. 진짜 예쁘다.
저런 것까지 있었으면 훨씬 예뻤을 텐데.
지금. 지금 진짜 예쁘다. 자, 이제 그러면 우리 일하러 가볼게요. 안녕.
제가 다른 브이아이피실에서 그 망한 머리 대회 촬영 중이었거든요. 그분한테 갔더니 놀라시더라고요.
쇼컷 머리 연출법 어때? 이게 맞나요, 여러분? 어?
<laughs> 유경이 리액션 이거.
별로야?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 진짜.
최고예요.
최고.
그치?
하지만 손님은 안 올 것 같아요, 이거.
아, 진짜?
왜 개그맨들이 설 곳이 없는지 알 것 같아요.
손님, 유경이가 손님은 안 올 것 같아요 하는데 다미가 어 진짜? 하고 찐으로 놀란 것 같은 게 너무 웃겨가지고.
개그맨들이 설 곳이 없는지 알 것 같아요.
아, 영상을 다 봤는데요. 갑자기 찍은 것 치고는 재밌게 잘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아, 한번 해보니까 약간의 아쉬움이 <laughs> 좀 더 예쁘게 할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여기 머리만 있었으면. 그래서 이 영상을 저희 위위 대표님, 서호 원장님 메이크업 되게 잘하시거든요. 보시고 메이크업까지 같이 해보자 얘기를 하셔가지고 제가 싫다고는 했는데 혹시 어떻게 될지 몰라서 지금 머리를 자를 때가 됐는데 안 자르고 기르고 있어요. 여기가 좀 긴 게 <laughs> 예쁠 것 같아서 조만간 날짜가 잡힐 수도 있고 안 찍을 수도 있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아, 예전부터 제가 나 셀프 스타일링 영상을 너무 찍고 싶었는데 남자 셀프 스타일링은 제가 제 머리 하면 되잖아요. 그래서 그게 너무 편한데 여자 머리 스타일은 제가 모델 데리고 하니까 댓글에 약간 장난치시는 것 같긴 한데 아, 시원하니까 잘 모르겠어요. 기우쌤이 가발 쓰고 해주세요. 이런 댓글들이 종종 있었는데 이 꼴이 나기 때문에 제가 쓰진 않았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이게 편집이 <laughs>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는데 쓸 수 있을지도 모르겠네. 아무튼 감사합니다. 안녕.
Ah, got me upside down, spinning around you. I wanna taste the clouds, dance with the moon. I take a trip around your body. Boy, I love the way you got me. Starry eyed, got me starry eyed. Losing all my focus, I can't even control it. You know your lips are golden, baby, get me high. Touching me like lightning, yeah. Keeping it exciting. You know exactly what to do to blow my mind. You're from another planet. I've never felt like this. I don't know how I ever survived without it. I'm starry-eyed. Ah, got me upside down, spinning around you. I wanna taste the clouds, dance with the moon. I take a trip around your body. Boy, I love the way